그래서 이제 프로세스를 보게 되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네 단계라고 보실 수 있고요. 이제 데이터를 준비하고 그 데이터에 대해서 전처리를 하고 전처리를 한 이후에 이제 예측하는 거죠. 이제 순서를 맞추, 실제로 맞추고 이제 그, 그 맞춰진 순서에 대한 결과와 평가를 하는 이 네 가지 순서로 진행을. 방식은 뭐 공개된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, 어, 이렇게 이제 각 문장들 간의 어떤 이 뭐 엔에스피 혹은 에스오피 벡터의 어떤 확률값을 구해가지고 그 이제 문장 일에 이제 embedding 해가지고 넣어주고, 어, 이렇게 구분 토큰을 넣어주고 두 번째 문장, 이 번 문장을 tokenize해서 넣어준 다음에 이 문장 일과 이를 연결해서 버트를 어, 연산시켜 준, 그 BERT layer를 통과시켜 준 다음에 어, multi-layer perceptron, 이제 어떻게 보면 fully, fully connected layer, 에프씨 layer를 이제 이렇게 를 통해서 어, 여기서는 이제 벡터 잘린 단면에 대해서 이제 오씨알을 적용하게 되면은 특히 뭐, 뭐 D를 잘랐을 때는 왼쪽 부분이 C처럼 해가지고 C로 잘못 뭐 오분류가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고, 뭐 이게 알파벳이 뭐 여러 가지 여러 종류가 다 문제가 생겨가지고 정확도가 좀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어, 좀 어려움이 있어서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아, 오분류가 될 바에야 아예 미분류로 하자 해서 좀 threshold를 많이 높여버린다면은 이런 문제를 좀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.